BOOK 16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의 대폭락 1929. 금융 역사상 가장 최악의 사건을 다룬 경제 역사서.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 캐나다 출신의 미국 경제학자로 20세기를 대표하는 진보적 경제학자 중 한 명이다. 케네디 대통령 때는 인도 대사를 지냈으며 루스벨트 때부터 클린턴 때까지 대통령 자문역을 맡는 등 미국 민주당 지도자들의 사고와 노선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케네디 대통령의 브레인, 클린턴 대통령의 경제교사라고도 불리었다. 미국 대통령 자유훈장을 두 번이나 받았다. 2008년 세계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 수없이 많은 책이 출간되었다. 그중 몇 권이나 10년에서 20년 뒤에도 읽히는 책으로 남을까? 한 가지 확실할 것은 존 케네스 갤브레이스의 대폭락 1929가 그 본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1955년에 나온 이 책은 출간되자마자 베스트셀러가 되었으며 이후에도 몇 번이나 개정판이 나오며 반세기가 넘는 동안 많은 사람이 애독하는 스테디셀러가 되었다. 2005년에는 포춘의 우리가 아는 가장 스마트한 책 75에 선정되기도 했다. 앞으로 금융위기에 참고할 만한 책을 하나 꼽으라면 이 책이 가장 선두에 자리하게 될 것이다. 갤브레이스가 이 책을 쓰고 있던 1954년의 여름과 가을쯤 미국의 주식시장은 작게나마 투자 열풍이 조성된 상황이었다. 이때 그에게 모든 금융 열풍의 공통된 특징이 떠올랐다. 바로 행운, 무너질 수 없는 시스템, 신의 편애, 내부 정보 확보, 금융 방면의 이례적인 재능 덕분에 일하지 않고도 부자가 될 운명이라는 사람들의 믿음이었다. 그리고 믿음은 반복되는 투기 경향을 낳았다. 갤브레이스는 이러한 탐욕이 경제에 심각한 문제를 야기한다고 보았다. 케인스주의 성향의 갤브레이스는 정부가 규제와 통화 정책을 통해 경제 전반에 해로운 거품을 예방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가 보기에 정부는 그 같은 의무를 실천하지 않고 거품이 끓어서 넘쳐날 때까지 내버려 두었다. 그렇기에 사람들의 생활과 생계에 처참한 결과가 야기된 것이다. 갤브레이스는 1929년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 잘 아는 것이 이 같은 사건의 재발을 방지할 수 있다고 믿었다. 그는 이 책에서 다른 것보다 1929년 주식시장 붕괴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증시 안정을 위한 제도가 정비된다면 증시가 붕괴하더라도 대공황과 같은 사태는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보았다. 망상에 가까운 낙관론. 1920년대 주식시장 상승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 기업의 이익이 불어났고 그 이익에 비하면 주가는 합리적인 수준으로 보였다. 생산성과 고용률이 이미 높았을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상승하는 추세였고 소비자 물가는 안정적인 데다 제조업의 산출량이 급증했다. 주가는 탄탄한 기업 이익을 반영해 1927년부터 꾸준히 상승하기 시작했으나 1928년 초에 들어서 기저 가치와 따로 놀기 시작했으며 환상으로의 대대적인 도피가 일어났다는 것이 갤브레이스의 설명이다.
통념상으론 저금리가 시장 거품의 원인이다. 미국의 통화 당국은 금리를 낮게 유지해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다. 유럽 각국의 산더미 같은 금이 높은 금리를 노리고 자국을 떠나 미국으로 몰려들던 시기였기 때문이다. 이처럼 미국이 저금리를 유지함에 따라 미국인들은 싼 값에 빌린 증거금으로 주식에 투자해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었다는 것이 통설이다. 갤브레이스는 이전에도 오랫동안 신용이 풍부하고 심지어 1927년에서 1929년보다 훨씬 더 저렴했던 시기가 있었으나 그런 시기에도 투기는 무시할 만한 수준이었다면서 통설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보다는 수많은 백만장자의 탄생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이 자신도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고방식을 갖게 된 것이 더 중요한 원인이었다. 은행을 비롯한 금융회사가 맹목적인 신뢰를 받았다. 이들은 당시의 주가가 합당한 수준이며 계속해서 상승하리라는 확신을 끊임없이 심어주었다. 이외에도 금융회사가 개인에게 제공한 대출도 광풍을 부추긴 요소였다. 1929년에 이르기까지 그러한 대출이 매달 4억 달러씩 증가했다. 1928년 여름 웨스팅하우스와 제너럴 일렉트릭 같은 대형주 상당수가 30에서 40%씩 급등했고 뉴욕 증권 거래소뿐만 아니라 전 세계 소규모 증권 거래소조차도 호황을 누렸다. 1929년에 들어서 폴 워버그 같은 금융인이 시장 폭락을 예측하는 등 일부가 우려를 표시했지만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함에 따라 그러한 목소리는 미국적이지 못하며 반자본주의적이라는 비난을 받았다. 모두가 자금을 주식에 쏟아붓지는 않았지만 실제로 미국 인구 1억 2천만 중에 주식 계좌를 개설한 사람은 100만에서 200만 정도였다. 주식 광풍은 사람들의 망상을 불러일으켰다. 수많은 여성이 생애 처음으로 주식을 샀고 다른 때였다면 돈과 관계된 대화를 금기시했을 문화계와 예술계에서도 주식 이야기가 대세였다. 일해서 버는 돈보다 주식 투자로 버는 돈이 훨씬 많은 사람도 상당수였다. 내부자 거래를 금지하는 법이 사실상 존재하지 않았던 시대, 시장 조작과 주가 조작이 일상적으로 이루어졌다. 갤브레이스에 따르면 사람들이 그처럼 쉽게 돈을 버는 상황 속에서 시장은 더 이상 기업 전망을 장기적으로 반영한 장부가 아니라 점점 더 교묘한 속임수의 산물로 인식되기에 이르렀다. 설상가상으로 20세기 후반에 가장 눈에 띄게 투기적인 조직인 투자신탁의 숫자가 1927년 초를 기점으로 11배나 불어났다. 뮤추얼 펀드의 조상격인 투자신탁은 사람들에게 어떤 주식 종목을 고를지 고민할 필요 없이 손쉽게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다. 하지만 규제가 없었기에 위험할 정도의 차입금 투자를 부추겼고 본격적인 투자 상품이라기보다는 피라미드 사기 같을 때가 많았다.
대폭락과 그 직후 마침내 닥친 붕괴는 하루에 끝나지 않고 몇 주에 걸쳐 일어났다. 1920년대의 엄청난 상승장이 1929년 9월 3일에 종말을 맞이했지만 증권사가 제공한 대출은 계속해서 늘어났으며 주가가 하락하는 중에도 사람들은 자신들이 저평가된 주식을 낚아챈다고 믿었다. 10월 21일 월요일 오전에는 주가가 급락했지만 오후에는 안정세를 되찾았다. 그 주 목요일, 일명 검은 목요일이 되자 오전장에 앞다퉈 주식을 내다 팔려는 막무가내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심리적인 측면의 진정한 붕괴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럼에도 같은 날 저명한 금융인들이 시장 안정화를 위해 모이자 공포는 기쁨으로 바뀌었다. 심지어 일부 주식의 종가는 개시 가격보다 더 높았다. 그 다음 날과 주말에도 낙관적인 전망이 이어질 듯 보였다. 그러나 그 다음 주 월요일 진정한 재앙이 시작되었다. 이틀 동안 대대적인 투매가 이루어지면서 미국은 충격에 빠졌다. 희한하게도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주가가 다시 상승했는데 자신이 주식을 사들이고 있다는 존 T. 록펠러의 성명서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제너럴 모터스의 수장이던 엘프레드 슬론 역시 사업이 탄탄하다면서 맞장구쳤다. 포드는 자동차 가격을 인하했다. 시장은 다시 평형 상태로 진입한 듯 보였다. 하지만 그 후 사흘간 뉴욕 증권거래소가 안정을 되찾기 위해 문을 닫았을 때 다시 매도 주문이 쌓여갔다. 투자신탁이 가장 큰 타격을 입으면서 투자자들은 폰지 사기에 가까운 손해를 보았다. 투자신탁 주식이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이 우량 증권까지 팔아치우자 시장은 한층 더 침체되었다. 한편 투자신탁 소유자들은 자사 주식을 사들여 충격을 완화하려고 했다. 갤브레이스는 금융의 천재적인 사람이라면 자신의 천재성에 대한 믿음을 단숨에 저버리지 못한다고 분석한다. 사람들은 폭풍이 하루빨리 사그라들고 경제의 다른 부분에 타격을 주지 않기를 바랐지만 주식시장은 반등하기는커녕 향후 2년 동안 계속해서 하락했다. 남해 포말 사건 사우스시 버블 이후로 1920년대의 주가 폭등처럼 투기성이 강한 사건은 없었다. 그렇지만 갤브레이스는 주가 폭등만큼이나 무지막지한 주식 청산 역시 그 자체로 놀라운 사건이라고 지적한다. 후버 대통령은 경제가 회복되고 있다고 수도 없이 발표했지만 그때마다 경제는 더 나빠질 뿐이었다. 1932년에 미국 GDP는 1929년의 3분의 1 수준이었으며 몇 년이 지나고 나서야 1929년 수준에 근접했다. 대폭락 이후에 찾아온 대공황은 대략 10년이나 계속되었다. 주식 광풍의 원인과 결과. 1928년과 1929년 주식시장이 어째서 그러한 광풍에 휩싸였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다. 갤브레이스는 마찬가지로 대공황이 그토록 오래 이어진 까닭 역시 확실하지 않다고 말한다.
다만 미국 경제의 구조적인 약점 때문에 대폭락이 더 파괴적인 악영향을 끼쳤다고 분석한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극심한 소득 불평등이 큰 영향을 끼쳤다. 1929년 미국의 개인 소득 합계에서 5%의 고소득자들이 번 돈이 차지하는 비중이 3분의 1에 달했다. 경제의 건전성은 고소득자들의 막대한 투자와 소비 지출에 좌우되었다. 그러나 대폭락이 닥치자 그러한 투자와 지출이 급감했다. 이뿐만이 아니다. 갤브레이스는 잘못된 은행 시스템도 원인으로 지목한다. 은행 한 곳이 파산하면 다른 은행의 자산이 동결되는 구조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거래은행에서 예금을 인출하는 현상이 발생했다. 공황을 일으키고 경제에 필요한 자금 인출을 유발하기에 최적화된 시스템이었다. 이후에 도입된 연방예금자 보호법은 미국의 금융 안정성을 위해 반드시 필요했다. 갤브레이스는 형편없는 경제 지식도 원인으로 꼽았다. 정상적인 상황에서라면 흑자 예산에 대한 의지가 타당했겠지만 대폭락 직후에는 그 때문에 실업률 감소와 전반적인 빈곤 완화에 필요한 정부의 추가 지출에 제동이 걸렸다. 사람들은 인플레이션을 두려워했지만 인플레이션보다 더 큰 문제가 있었다. 바로 미국의 대외 수지였다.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미국의 무역 흑자는 엄청났다. 유럽이 전쟁을 치르면서 미국의 진 채무도 엄청났다. 유럽이 무역 대금 결제와 채무 상환에 금을 사용하면서 유럽에서 금이 자취를 감추기 시작했다. 미국은 수입을 늘리는 방식으로 대처했지만 수출 감소는 경기 침체를 유발했고 농가에 타격을 입혔다. 마지막으로 부실한 기업 구조가 수상적인 투자 신탁과 지주회사가 특세하는 상황이 펼쳐지게 만들었다. 차입금을 과도하게 끌어다 쓴 이들은 투자보다는 배당금 지급에 역점을 두었다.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였다. 그 같은 금융회사들은 주가에 조금이라도 타격을 입으면 파산하거나 갑작스러운 지출 삭감을 감행해야 했다. 그 결과 디플레이션 악순환까지 더해졌다. 갤브레이스는 경제활동의 규제는 의심의 여지 없이 가장 세련되지 못하며 보람없는 공적 조치라면서도 대폭락과 대공황이 생긴 데에는 정부의 태만이 어느 정도 작용했다고 분석한다. 자본주의 체제에서 정부의 지렛대를 제어하는 이들은 호황을 끊어 흥을 깨는 사람으로 비치고 싶어 하지 않는다. 혹은 직접적인 이해 충돌이 발생하는 위치에 있기도 하다. 예를 들어 쿨리지 대통령 시절에 재무부 장관을 지낸 앤드류 멜론은 1920년대에 호황이 지속되는 편이 이득이었기 때문에 무대응에 열렬한 옹호자였다. 실제로 쿨리지 행정부와 후버 행정부는 당시의 금융 거물이나 대규모 금융회사와의 밀접한 관계를 은폐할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 시간이 흐른 지금은 달라졌을까? 오늘날에는 금융이 더 많은 규제를 받지만 로비 활동 때문에 규제가 뒤집히거나 희석되는 경우도 많다. 갤브레이스는 금융 부문에 대한 정부의 무대응이 그의 시대에 훨씬 더 무서운 위협으로 여겨졌던 공산주의만큼이나 자본주의에 큰 위협이 된다는 경고로 책을 마무리한다.
기억은 오래 남지만 또 쉽게 잊힌다. 갤브레이스의 연구가 시대를 초월해 인정받는 까닭은 역사적 기억에 대한 그의 통찰 때문이다. 폭락과 공황은 사람들의 심리에 큰 타격을 가할 수 있으며 그 여파는 기억이 잊힐 때까지 오래 지속된다. 갤브레이스의 주장에 따르면 1934년에 제정된 증권거래법은 대폭락의 원인이 된 금융사기를 방지한다는 목적을 띠었지만 결과적으로 대폭락의 재발을 막은 것은 그때의 끔찍한 기억이었다. 기억은 금융과 관련된 망상이나 광기를 방지하는 보호책으로서 법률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은 쉽게 잊는다. 1960년대 초반 이후로 나쁜 관행이 상당수 부활했으며 대단히 매력적인 우량주인 글래머 주식, 글래머 스톡이 나타났다. 사람들은 이 주식엔 경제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듯이 새 시대의 징표로 떠받들었다. 갤브레이스의 아들이자 경제학자로도 유명한 제임스는 대폭락 1929의 2009년 판본 서문에서 1929년과 2007년에 중요한 공통점이 있다고 지적했다. 1929년에나 2007년에나 미국 정부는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 잘 알았지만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1929년에 정부가 금리를 대폭 인상하고 월가의 불법 관행을 처벌하고 증거금 대출을 단속하는 등의 조치를 취했다면 대폭락을 피하고 실물 경제의 추락을 막을 수 있었을 것이다. 2007년에는 금융시장을 내버려 두자는 그린스펀 원칙을 고수한 데다가 부시 행정부가 수십 년 동안 주택 시스템의 안정을 유지한 주택 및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철폐하면서 부동산 거품이 팽창했다. 2007년의 금융위기 이후 경제학의 교훈 자체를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며 경제사를 커리큘럼에 포함해야 한다는 합당한 요구가 있었다. 갤브레이스는 최고의 스승은 경제 이론이 아니라 경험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이상으로 북 16존 케네스 갤브레이스의 대폭락 1929이었습니다.